안녕하세요. 라이브굿의 창립자이자 씨이오인 벤 글린스키입니다. 지난 이십 년 동안 저희는 다음과 같은 서비스를 출시하고 운영해왔습니다. 전체에서 가장 성공적인 제품 및 기업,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. 우리는 전 세계 수십만 명의 사람들을 도왔습니다. 전 세계에서 가정에서 추가 수입을 창출하여 거액 수십억 달러의 수수료를 받았으며 모든 인터넷과 잡지, 뉴스, 신문, 심지어는 티비. 사람들은 종종 우리 회사가 어떻게 그렇게 성공할 수 있었냐고 묻습니다. 수천 명의 다른 사람들이 실패한 반면에? 답은 간단한 타이밍입니다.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의 트렌드를 파악합니다. 사회 트렌드, 경제 트렌드. 인플레이션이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에서 유가 상승으로 인해 공과금 인상, 모기지 및 임대료 인상, 여행 비용이 점점 더 비싸지면서 사람들은 품질 저하 없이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. 그 때문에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는 주요 교차로 제품의 가격이 점점 더 비싸지고 있습니다. 기업은 거액의 수수료와 보상을 지급할 수 있습니다. 계획. 하지만 구매 습관이 고가 제품에서 멀어지는 추세에 따라 더 나은 가치를 찾기 위해 제품을 찾는다면 그 모델은 업계가 나아가는 방향에 발맞추세요. 실제로 다음과 같은 대기업을 살펴보면 허벌라이프, 유사나, 그리고 너스킨의 매출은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일 년 전 월마트와 코스트코와 같은 기업들이 매출은 구 퍼센트, 수익은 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네트워크 마케팅 디렉터 노더의 말을 빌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. 가장 고가의 제품을 판매하던 시대는 지났습니다. 보상 플랜의 최상위에 있는 사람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. 끝. 이것이 바로 라이브굿을 만든 이유입니다. 놀라운 건강 및 웰니스 전문가 라이언과 협력하기. 그리고 리사 쿠킨. 당사는 최고 품질의 영양학적 사람들에게 필요한 보충제입니다. 그리고 최대 칠십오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
다른 회사가 낮은 품질로 청구하는 금액. 제품. 예를 들어 유기농 슈퍼 레드 와인을 드셔보세요. 아마도 최고의 심혈관 건강 제품일 것입니다. 생성되었습니다. 항산화 성분이 더 많이 함유된 고품질 제품. 베스트셀러인 비 유기농 슈퍼 비트보다 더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절반도 안 되는 가격으로. 씨비디 오일은 어떻습니까? 다른 회사에서는 오백 밀리그램 씨비디 오일을 다음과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. 팔십 달러에 달합니다. 저희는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는 최고 품질의 씨비디입니다. 그리고 칠백오십 밀리그램의 씨비디로 오십 퍼센트 더 강력합니다. 십팔 달러. 뿐만 아니라 모든 최고 품질이 제품에는 구십 일 공병 환불이 제공됩니다. 보장합니다. LiveGood 제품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다면 주문하신 빈 병을 반송해 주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전액 환불해 드립니다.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? 가상으로 판매되는 제품을 보유하는 것 외에도 변화하는 구매 트렌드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기업. 모든 도구를 제공합니다. 시스템, 웹사이트, 동영상, 교육 및 필요한 모든 것. 를 통해 더 쉽고 빠르게 추가 수입을 올릴 수 있습니다. 업계의 그 어떤 회사보다 많습니다. 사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동영상은 업계에서 가장 강력한 파워라인 기반 마케팅을 제공합니다. 무료 임시 직책을 예약할 수 있는 시스템. 우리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기 전에 시작하기, 즉 이름과 이메일을 입력하면 이 페이지에서 즉시 자리를 예약하고 늘 배치하여 내 뒤에서 같은 행동을 하는 모든 사람을 표시합니다. 전선 아래에 놓아두세요. 이제 매주 목요일 밤이 마감일입니다. 이치를 놓치거나 놓칠 수 있습니다. 회원이 되어 자신의 위치를 고정하는 모든 사람. 늘 월 구 점 구오 달러에 이용할 수 있으며 일 회 사십 달러를 추가로 지불하면 제휴 가입비, 파워라인 상단으로 이동. 기다리는 모든 사람보다 우선합니다. 그런 다음 이 사람들은 패스트 필링 이엑스 십사에 배치됩니다.
권력 아래 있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강제 매트릭스를 강요합니다. 구. 따라서 각 사람은 매트릭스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배치됩니다. 등록 후 사용 가능한 포지션입니다. LiveGood의 회원이 되면 다음과 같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최고 품질의 영양 보충제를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구를 보호하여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킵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여러분 아래에 사람들이 배치된다면 매트릭스에서 몇백 달러를 더 벌 수 있습니다. 월 또는 매월 몇천 달러씩 추가로. 그보다 더 좋습니다. 보상 플랜이 작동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. 매트릭스에서 한 달에 이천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. 한 사람을 등록할 필요가 없습니다. 라이브굿 제품을 공유하기로 결정하고 다른 사람들과 기회를 공유하면 훨씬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매칭 보너스를 받으면 하나만 등록해도 사람이라면 수익 잠재력을 두 배로 늘릴 수 있습니다. 하후 스물네 시간 내에 수백만 명이 LiveGood에 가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개월 동안 매트릭스에서 그들이 갈 수 있는 유일한 장소는 이미 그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. 따라서 포지션을 빨리 고정할수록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늘 매트릭스에 배치합니다. 오른쪽에 있는 양식을 작성하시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. 사람들이 라이브굿을 가장 많이 부르는 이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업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회사입니다. 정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